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등 우리 주변국에는 세계 초강대국들이 즐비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이 유럽 대륙에 있다고 가정한다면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 다섯 번째 손가락 안에 드는 국가가 될 수 있지만 동북아시아에서는 자그마한 한 국가에 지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경제력, 군사력 등에서 세계 10대 국가 안에 들지만 범위를 동북아시아로 좁히면 대한민국의 위치는 조금은 작고 힘없는 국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주변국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위협으로부터 자주적으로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키고 평화를 만드는 강한 국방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욱 강한 대한민국이 될 것이기에 주변국들마저 두려워하는 주목해야 할 공중, 해상, 지상 부문의 국산 전략무기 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전투기. 우리 공군의 F4와 F5 대체 기종으로 개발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전투기는 2021년 4월 시제기 출고도 2022년 7월까지 초도 비행을 거쳐 2026년부터 실전 배치됩니다. 지상 및 해상 전력과 연합 및 합동 임무 수행이 가능한 공대지, 공대공 다목적 전투기로 개발 중인 KF-21 보라매 전투기의 기체 크기는 전폭 11.2m, 전장 16.9m, 전고 4.7m로서 F414GE-400K 엔진 2기가 제공하는 성능은 최대 항속거리 2900km, 최고속도 마하 1.8, 최대 이륙 중량 26,000kg, 최대 탑재량은 7,700kg이며 국산 AESA 레이더가 탑재됩니다. 한국형 소형 무장헬기 LAH. 한국형 소형 무장헬기 LAH, Light Armed Helicopter, 개발사입니다. 2020년 12월 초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LAH는 지상전에서 적 기갑부대 타격, 공중강습부대 엄호, 수색 등의 다양한 임무가 가능한 기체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가 2015년 개발에 들어가 2017년 11월 최종 설계 완성, 2019년 7월 초도 비행을 거쳐 올해 8월 초도 시험평가, 9월부터 공대지미사일 발사시험 등 무장운용 능력 등의 성능을 검증하는 후속 시험평가를 진행하고 있으며 2022년 말 개발을 완료 예정입니다. 현재 순조롭게 개발 중인 LAH 기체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13m, 3.9m, 4.4m이며 엔진 출력 1031마력의 터보머카 어리리엘이 터보샤프트 엔진 2기가 제공하는 성능은 최대 이륙 중량 4,920kg, 최고속도 시속 324km, 최대 항속거리 905km, 실용 상승고도 15,000피트, 최대 비행시간 4시간 42분, 탑재 무장은 SNT 20mm 기관포, 70mm 로켓 7연장 발사기 2기, 천검 공대지 미사일 4발이 장착됩니다. 도산 안창호급, 3000톤급, 중형 잠수함 배치사업. 대한민국의 영해 최전방을 수호하는 해군의 핵심 전력인 잠수함. 현재 해군에서 운용 중인 214급보다 2배 이상 크기를 가진 수중 배수량 3,705톤인 장보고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탑재된 전투 및 소나 체계를 비롯한 주요 핵심 장비와 설계부터 건조까지 국내 기술로 제작된 장거리 순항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중형 잠수함입니다. 2018년 9월 진수한 1번 함 도산 안창호함에 이어 2020년 11월 진수한 2번 함 안무함의 크기는 길이 83.3m, 폭은 9.6m로 수중 최대 속력 20노트 이상, 승조원은 약 50명입니다. 공기부류체계 탑재로 장기간 수중작전이 가능하며 수직 발사관 6개와 533mm ATP 발사관 6문을 통해 SUT 모드 점이 중어뢰, K731 백상어 중어뢰, 범상어 중어뢰, UGM-84 하푼 대함 미사일, 현무-3, 현무-2B, 자항기뢰 등의 무장 운용이 가능합니다. 안무함의 한 명은 항일 독립운동에 투신한 안무장군을 기리기 위해 명명되었으며 3000톤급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총 9척이 건조될 예정입니다. KDDX 한국형 준 이지스 구축함 개발 사업 총 6척이 건조되는 KDDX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의 크기는 길이 156m, 폭 19m, 경하 배수량 약 6,500톤이며 탑재되는 무장은 127mm 함포, KVLS 264셀, 대함미사일 16발 등이 탑재됩니다. 이지스급 미사일 구축함인 KDDX의 가장 중요한 장비인 전투체계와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는 한화 시스템, 소나체계는 LIG 넥스원이 개발을 담당하며 추진체계는 하이브리드 또는 통합전기 추진 방식으로 예상됩니다. 탑재되는 무기체계는 현무함대지 순항미사일, 홍상어 대잠 미사일, 개발 중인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 해궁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천궁 기반 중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등으로 모두 국산 유도무기입니다. 한국형 항공모함. 한국형 항공모함 건조 계획은 2020년 8월 발표된 2021에 2025 국방중기 계획에 나와 있듯이 공식적으로 확정됐습니다. 2021년 올해부터 본격 추진되는 한국형 항공모함의 건조 목적은 3만 톤급 이상 규모로 병력 장비, 물자 수송 능력과 전투기, 운용을 통해 위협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전력으로 해양 분쟁 발생 해역에 신속히 전개해 해상기동부대의 지휘함 역할을 수행합니다. 항공모함의 규모와 함재기 기종 등에 대해서도 논쟁이 많은 가운데 함재기 출격 가능 횟수 산출, 무장, 탄약 이송체계 최적 설계, 함재기 착함 시뮬레이션, 비행갑판 유동분포 해석, 비행갑판의 코팅제 배치 최적화, 열해석, 비행갑판 격납고 화재, 함재기 충돌 해석 등의 항공모함 제작에 중요한 기술 개발은 시작됐습니다. 한국형 항공모함 개발은 10년 뒤 한반도를 둘러싼 환경을 대비하여 2033년 전력화를 목표로 해양 분쟁 발생 해역의 신속 전개를 통해 해군 기동부대의 기함 역할 수행과 해외에서 재해, 재난 발생 시 우리 국민 보호 및 해난사고 구조작전 지원 등 초국가적인 비군사적 위협에 대응 가능한 다목적 군사기지의 역할을 수행하는 전력이 될 것입니다. 현무 4 탄도미사일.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우리 군에 가지고 있는 전략무기 체계 중에서도 가장 핵심 전력무기로 이동식 발사대에 탑재되어 지대지 정밀타격 및 구축함과 잠수함에서 해상발사도 가능한 주변국들이 가장 경계하는 정밀 유도미사일입니다. 현무 미사일 시리즈 중에서도 현무-4의 성능은 800km 위 사거리를 300에서 500km로 줄일 경우 탄두 중량이 2톤의 탄두 중량이 4톤 이상으로 늘어나 보다 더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세계 최고의 벙커버스터입니다. 고도 500에서 1000km까지 상승한 후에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하강하도록 설계된 탄도미사일로 TNT-V 1000톤 파괴력을 가진 현무-4의 가격은 한 발에 40억 원 내외로 알려져 있으며 올해 2021년 올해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2. 한국 초음속 대함미사일 KF-21 보라매 전투기에 장착하다. 러시아, 중국, 일본, 북한 초음속 대함미사일 비교. 군은 중국과 러시아, 일본 등 주변국 항공모함을 무력화할 수 있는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2020년 군 관계자에 따르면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과 관련해 3월 초 공대함 유도탄 2 사원명으로 선행연구 조사 분석 공고가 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8월부터 본격적인 선행연구 조사 분석에 들어가 12월까지 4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방과학연구소가 발간한 국방과학기술플러스에는 흥미로운 이미지 하나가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중거리 공대공 유도탄 개발 전략이라는 글과 함께 KFX 즉 한국형 전투기에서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로 추정되는 물체가 발사되는 CG, 컴퓨터 그래픽스가 공개된 것입니다.
글쓴이들은 KF-X에 장착할 공대함 유도탄 2 개발을 위하여 램제트 엔진 분야의 핵심 기술 연구를 오랫동안 추진해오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공대함 유도탄 2 개발을 준비하면서 확보한 탐색기, 램제트 엔진 및 데이터 링크 기술들은 중거리 공대공 국내 개발에 큰 어려움 없이 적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즉 400mm 급 공대함 유도탄과 200mm 급 공대공 미사일은 주요 구성품의 크기는 다르지만 동일한 설계 개념과 형상을 공유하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접근을 통하여 덕티드 램제트 미사일이 고체 로켓 추진 미사일 대비 상대적인 단점으로 지적되는 양산 단가의 차이를 좁힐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글을 통해 국내 개발 중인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인 공대함 유도탄 2는 직경이 400mm 급이고 덕티드 램제트로 추진되며 데이터 링크 기술을 갖는 것으로 확인됩니다.